모바일 사업의 비전에 소제목들을 달아봤는데요. 일상생활의 밀착형 필수 아이템이다. 국내 굴지의 대기업을 통한 온오프 영업대행을 해주고 있다. 그리고 다양한 강점을 내재한 모바일 사업이라고 하는 세 가지 모토로 잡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인구 대비해서 1.2배수, 약 6천만 대 유통시장이 지금 모바일 사업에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이제는 이런 모바일 휴대폰을 한 대만 쓰는 게 아니라 업무용으로 또는 개인의 레저 목적상 두 개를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아시겠지만 할부에서는 1인당 김종렬 사장님 몇 회선 가능한가요?
네?
신용에 문제가 없으면 할부에서는 몇 회선 가능할까요?
제가 아직 잘 숙지를 못했습니다.
석상호 점장님. 6회선 또는 4회선 가능하죠? 네. 그래서 1.2배수라고 하는 것은 가만 고객이 무수히 많다. 핸드폰 한 대를 쓰고 있어도 내 고객이 될 수 있다. 이런 거고요. 2, 3년 주기의 교체 시계가 도래합니다. 휴대폰 배터리를 일부러 그렇게 뭐 빨리 달게 해놓은 거 아니냐. 2, 3년이 있으면 휴대폰이 먹통이 잘 된다. 뭐 고객님들이 와서 찾아오셔서 직접 본인이 사야 되는 니즈들을 밝히고 계신 게 휴대폰 매장의 현실이에요. 사실 저희는 거기에 숟가락 하나 얹으면 되는 상황이고요. TV, 냉장고 등 백색가전은 10년 정도를 씁니다. 한번 사면 혼수로 장만한 백색가전은 집이 애들이 자라고 이사할 때 동안 바꾸지 않아요. 대부분. 10년은 써야 아 이제 좀 바꿔볼까 하는 게 객단가가 100에서 300만 원 정도. 휴대폰은 2, 3년 주기에 100만 원짜리 휴대폰들을 교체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수시장에서도 상당히 활발하게 교체 주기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2G 시장 그리고 3G 시장 지났고요. 이미 최근에는 4G, 5G 상용화 등이 내년 3월에 뭐 예정되어 있고 시장을 형성해줘요. 이미 유통사에서 그리고 국가에서 시장을 형성해주면 저희는 판매만 하면 돼요. 5G에 맞춰서. 거기에 따라서 정책들이 새로 수립될 거니까. 그리고 나이, 연령, 성별, 불문의 내수시장이 확대되어 있습니다. 뭐 나이가 어려서 휴대폰 안 쓰는 거 아니고요. 요즘에는 다 패드 같은 경우들도 다 사용을 하기 때문에 내수시장이 상당히 커져 있어요. 그리고 시즌별 신상품은 엎치락뒤치락 다 거래처에서 막 내주고 신제품들이 매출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내 굴지의 대기업을 통한 온오프 영업대행인데, 신상품 경쟁 구도가 삼성, 애플, LG 등 뭐 화웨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업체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국내에서는 삼성, 애플, LG 등이 제일 많이 통용되니까요. 노트9이 나왔어요. 애플에서 XS가 나온다고 하고 뭐 맥스 이런 제품들 나온다고 하고 LG에서 V40이 나온대요. V40 시연회가 또 있는데 이렇게 대기업들에서 경쟁을 해서 신제품을 출시해 줍니다. 그리고 신제품은 통신사하고 거래처에서 직접 광고를 해주고요. POP들도 저희가 주문 제작하는 게 아니라 삼성에서 각 판매점마다 주소지로 배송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붙이고 목업 같은 경우도 시연해주면 돼요. 그리고 TV의 드라마들이나 아니면 연예인들 나오시는 프로그램 보면 간접 노출이 돼요. 이미 노트9이 나오기 전에 노트9에 나오는 펜을 쓰는 모양 또는 노트9의 모양새가 잡혀져 있는 것들을 연예인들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저 핸드폰은 뭐지? 하면 이미 간접 광고로 노출이 돼 있는 거예요. 출시가 되기도 전에. 그래서 추가적인 영업기반 조성이 수월합니다. 저희는 그냥 전단지 돌리고 현수막 걸고 하면 돼요. 새로운 기술, 요금제 개편, 멤버십 혜택 등 설명을 하는데 티월드에서 판매하듯이 지금은 멤버십 혜택 안 받으면 바보고요. 뭐 피자 시키고 뭐 하는데 30% 할인받고 편의점에서 10% 15% 할인받고 하는데 요즘에 무제한으로 혜택이 있어서 혜택을 안 받으면 바보예요. 다양한 강점을 내자 모바일 사업이라고 표현했는데 소자본 투자를 해요. 사실 냉장고 살 필요도 없고요. 주방을 갖출 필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설 기물집기 들어가는 게 뒷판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심플해요. 렌탈 상품과 구입 상품으로만 나눠집니다. 그리고 재고 부담이 없어요. 저희가 앞에는 저희가 도매 대리점 했잖아요. 도매는 재고 부담이 있습니다. 도매는 재고를 갖고 오면 여신으로 물품을 사오잖아요. 그럼 1차적으로는 팔아야 돼요. 악성 재고가 되면 도매에서 다 떠안아요. 떠안아서 못 파는 상품들은 다 감가가 됩니다. 근데 판매점은 재고 부담이 없습니다. 도매에서 다 회수를 하기 때문에 완박을 까거나 DP를 해놓은 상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상품에 문제가 없으면 전혀 상관이 없고, 나이, 연령, 성별 불문하고 장기 지속 가능한 영업 모델입니다. 남자가 잘하는 매장들도 있고요. 여자 판매사들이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직업군들도 있어요. 그런데 모바일 같은 경우도 연령이나 성별이나 나이를 불문하고 상품에 대한 지식, 그리고 본인이 판매하고자 하는 어떤 목소리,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영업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